오월 십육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한전 KPS, KH바텍, 파인엠텍, 제테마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오늘 한전 케이피에스에 대해서 일 큐 십삼 호조, 매출도 호조지만 인건비 절감에 따른 수익성 개선이 핵심. 인건비 절감에 의한 영업이익 타도타는 타다. 영업이익은 이천십구 년까지 지속 감소하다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인건비 절감을 바탕으로 turnaround를 시현한 후 올해는 증가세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됨에도 주가 변화는 크지 않음에 따라 피이알은 지속 하락하고 있음. 인건비 절감에 의한 영업이익 turnaround도 turnaround는 turnaround이며 이에 따라 multiple도 어느 정도 turnaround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삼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한전 KPS 주식을 삼만 천사백팔십삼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만 사백이십사 주 순매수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KH바텍에 대해서 폴더블 변화의 원년, 주요 가정 변경에 따른 실적 변동에 주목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KH바텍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십삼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한 이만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KH바텍 주식을 삼십만 천오백삼십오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만 육천백십구 주 순매도했습니다. 흥국증권은 오늘 파인엠텍에 대해서 글로벌 폴더블 산업, 본격적인 확대의 원년, 중국 중심의 폴더블 확장, Q 증가에 주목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파인엠텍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한 만 육백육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파인엠텍 주식을 십육만 사천팔백구십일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이십구만 이천백칠십오 주 순매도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오늘 제테마에 대해서 일 큐 이십삼 매출액 및 영업이익 각각 플러스 삼십구 점 삼 퍼센트 와이오와이, 플러스 백십구 점 구 퍼센트 와이오와이 기록. 필러 매출 성장세는 견조, 일 큐 이십삼 필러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삼 점 영 퍼센트 증가. 이천이십삼 년을 기점으로 톡신 모멘텀도 본격화. 이 큐 이십삼 삼상 결과 및 삼 큐 이십삼 품목 허가 신청. 이천이십사 년 국내, 브라질 출시 예정. 이를 바탕으로 톡신 매출액은 플러스 백사 점 오 퍼센트 와이오와이 예상. 톡신 허가 임박에 따라 균주 이슈에 따른 모멘텀 및 실적 성장성 함께 부각될 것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제테마의 이 시간 주가는 이만 구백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제테마 주식을 이백십팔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만 이천사십구 주 순매수했습니다.